안녕하세요, 미도입니다. 오늘은 동북인가에 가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동방미식에 가서 저번에 밥을 먹었는데 원래 저희는 동북인가 쪽으로 많이 가서 먹게 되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동북인가에 가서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가 듣는 척하고 있을게.
카드 auto top-up을 신청했는데 약간 이상해가지고 저희가 체크를 해봤는데 뭐 나중에 자동으로 된다고 하니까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내가 사사래
그래, 내가 아까 그거라니까 네가 이거 시켰잖아 지금.
그거 좀 비슷하겠지.
먹어.
먹어보자. 먹는다?
짠 거보다 이 만두는 저쪽보다 약간 기름기가 덜한 것 같아. 마셔볼까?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 약간 덜
여기가 더 찐득하다며? 어, 저기는 약간 물 같고,
강해 맛이.
음, 새콤한 맛이 덜하네. 저건 되게 시큼하다. 아, 근데 단맛은 더 강하다. 달다. 찍어 먹어볼까? 짜다고 그랬었잖아. 단데? 짠 게 아니라? 어, 이거 봐. 얘가 이게 찐득찐득해. 확실하게 다르네, 이게.
여기 카드 되네.
응?
카드 된다.
가져갈 거야? 뭐냐?
비자.
응.
신기하네? 다 먹겠어? 배불러서 못 먹겠다. 저거는 어, 볶음밥은 여기서 그만. 저쪽보다 나은 것 같아, 볶음밥은. 다른 건 다 괜찮은데 꿔바로우가 저쪽은 약간 시큼하고, 그지? 여긴 달고. 그것만 아니면 난 시큼한 게 더 나아, 개인적으로. 좀 먹을 수 있어. 어우, 이건 힘들다. 야. 이것도 십육 분이네. 밥 다 먹어. 더 줄까? 자, 여기 다 올릴 수 있겠어?
근데 위에 다 넣어도 돼.
어. 이거 우리 다야? 맨밥도 시켰잖아. 그게 다야? 아니다.
식장식에 딱 후추 맛 들어가는 그거야.
아, 그래?
어,
음, 음,
그지? 애들이 이걸 좋아해.
음. 이건 그때만큼 세지는 않은데, 근데? 그땐 진짜 셌었잖아, 그게.
어,
이건 뭐지? 이건 뭐지?
비니고.
vinegar가 들어있는데 vinegar를 떴군요. 아, 이거 진짜 세다, 근데. 아, 저건 역시 빨간 거 하얀 데가 나오네.
이게 더 동방이 맛있.
나는 하얀색 그거 있잖아, 하얀색. 어, 진짜 후추 맛이 되게 강하네, 이거. 역시 이 고추가 옆에 있을 때 약간 불안했었는데. 사진에서.
꿔바로우는 역시 여기가 제일 달아, 이거.
이게 사천식 매운 게 이런 맛으로 나오더라.
음, 후추.
음, 이게 싫어하는. 이게 매운 것도 아니고 좀 이상해.
쓰지. 이거 많이 쓰지?
이게 마라라고 하는 거 있잖아.
음.
이게 이거야.
이거를 거의 애들이 좋아한다고?
음, 코 후추 좋아하는.
국물도 먹는 건가 봐요, 이렇게 궁금하니까.
먹어.
아, 국물은 먹을 자신 없는데. 국물 빠진다. 밑에 구멍이 있어, 구멍. 번데기만 먹는 거야, 그냥. 좀만 줘봐.
좀 먹어.
음, 좀만 줘, 좀만, 좀만.
조금 더 먹어. 아니면 나 다 먹게 돼, 진짜.
다 먹어.
다 먹어야 돼. 맛있어? 더 먹어. 맛있지?
여긴 괜찮은 것 같아, 그지?
응, 조금 더 먹어.
근데 그때는 같은 메뉴를 시켰어야지 비교가 되는데. 이게 다 고기야, 여기는. 고기 먹어.
김치가 있잖아.
응?
김치가 있어.
아, 이거는 정말, 이런 거는 정말 먹기 힘들어.
제일 비싸.
후추 맛이 너무 강해. 이게 다 콩나물이야. 콩나물 먹어야겠다, 콩나물. 오랜만인데.
동북인가와 동방미식은 같은 동북 음식을 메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음식을 하다 보니 비교가 되고 입맛에 따라 호불호가 갈립니다. 먹어본 곳으로 비교해보면 동방미식은 꿔바로우가 진득한 소스에 답니다. 가지볶음이 맛있고 볶음밥도 흔히 생각하는 그런 맛입니다. 동북인가는 꿔바로우가 달지 않고 약간 시큼한 맛이 납니다. 볶음밥에 오이를 넣어 볶아서 오이를 싫어하면 먹기 힘듭니다. 저희가 보기에 동방미식이 음식 종류는 훨씬 다양한 것 같았습니다. 가격이 둘 다 좋으니 꿔바로우는 어디든 가셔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